3-2 고분자 화합물, 핵심이론 01, 고분자 화합물, 탄수화물. 탄수화물 부분은 이 부분은 이렇게 내용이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은데 암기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뒤에 제가 표로 정리를 해놨는데 좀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해드리고 표 보여드리면서 문제를 푸는 것으로 진행을 할게요. 자, 탄수화물은 이제 두 개 이상의 하이드록시기, 알데하이드기, 케톤기가 포함되어 있는 극성 물질로 친수성의 성격을 띠고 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일반식이 요식이거든요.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그 탄수화물이 이제 포도당이거든요. 포도당이 이제 다당류, 그러니까 단당류로 가장 기본적인 이 구조식을 지니게 돼요. 일단 화학식 보면서 이따 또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대부분 탄소와 수소와 산소로 구성되어 있다. 네. 생물의 주 에너지원, 우리가 밥을 먹어야 살 수 있죠. 식물체의 구성 성분, 셀룰로스, 펙틴의 구성 성분이 된다. 탄수화물이. 자, 여기서부터는 좀 외우셔야 돼요. 단당류는 이 탄소, 수소, 산소의 비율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당류, 이당류를 먹으면 몸에서 계속 분해가 되고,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섭취를 하면 그게 이제 다당류, 이당류, 단당류로 분해가 돼서 마지막에 이제 최소 단위인 포도당으로 바뀌고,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몸의 에너지원으로 쓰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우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단당류는 가장 화학식의 구조가 간단하죠. 그래서 더 이상 가수분해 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 상태로 에너지원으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당은 뇌와 신경세포 유일한 에너지원, 식물 과즙에 함유되어 있다. 그래, 포도에 많다. 그래서 포도당이라고 합니다. 과당은 단당류 중에 단맛이 가장 강하다. 과일, 꿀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다. 갈락토스. 그래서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가 단당류입니다. 자, 이당류. 이당류는 이제 분자 구조가 조금 더 복잡하죠. 네. 그래서 단당류가 기본적으로 두 개가 결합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네. 가수분해가 되면 이제 포도당, 과당으로 바뀌어서 우리 몸에 흡수를 할 수 있게 하죠. 그래서 설탕이나 젖당, 엿당, 맥아당 이런 것들이 이제 이당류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얘네가 분해됐을 때 지금 이제 어떤 식으로 분해되는지 이따 표를 통해서 제가 설명을 좀 더 쉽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당류는 여러 개의 단당류가 결합한 형태로 가수분해할 때 많은 단당류를 생성을 한다. 그래서 단순 다당류, 셀룰로스, 이눌린, 덱스트린, 펙틴, 카로틴 황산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네, 하나의 종류의 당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 그리고 네, 복합 다당류, 두 종류 이상 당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자, 그러면 이제 요 내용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얘를 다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단당류의 세 가지, 이당류의 세 가지, 그 다음에 다당류의 세 가지. 보통 얘네들을 우리가 섭취하는 이제 탄수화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탄수화물을 섭취를 하면 우리 몸에서 이제 분해가 되면서 단맛을 내는 당으로 바뀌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분자식도 분자식이지만, 네, 요 부분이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와요. 네, 가수분해 생성물. 단당류는 더 이상 가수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얘를 그냥 흡수를 하는 거예요. 자, 이당류는 가수분해가 되면 설탕은 이렇게, 네, 엿당은 이렇게, 젖당은 이렇게. 요 부분이 좀 네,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당류도 가수분해 되면 포도당으로 된다. 그리고 얘 두 가지는 이제 물에 잘 녹는데 물의 수용성을 지니고 있지 않다. 이 부분을 꼭 숙지하셔서 네, 시험 문제 풀 수 있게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 예제 보시겠습니다. 포도당의 분자식. 포도당은 가수분해가 제일 안 되는 네, 단당류의 기본식이죠. 가장 분자체의 구조가 단순합니다. 그래서 요거죠. 요거는 이당류. 네, 얘는 다당류죠. 1-2번 가수분해 생성물이 포도당과 과당인 것은, 우선 포도당 자체는 가수분해가 안 되고 단당류, 그리고 다당류는 가수분해가 되면 포도당으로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네, 포도당과 과당으로 가수분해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 아까 보여드렸던 표를 통해서 좀 문제를 풀 수 있게 만들어 두시면 좋습니다. 암기를 하셔야 돼요. 설탕을 우리가 먹으면 그게 포도당과 과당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몸으로 흡수할 수 있다. 다음 탄수화물 중 단당류인 것은, 단당류는 세 가지죠. 포도당, 과당, 그리고 갈락토스. 이렇게 세 개입니다. 녹말, 글리코겐, 셀룰로스, 이거는 다당류죠. 답은 2번 포도당이다. 핵심 이론 02 고분자 화합물, 아미노산, 단백질. 아미노산은 우선 이 화학식을 보시면 네, 이 아미노기와 카복시기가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죠. 그래서 두 가지 다 모두 포함하고 있는 양쪽성 물질이라고 하고요. 단백질을 구성하는 기본 구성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단백질이 가수분해가 됐을 때 암모니아와 아미노산이 생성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성질체가 세 가지고요. 우리가 보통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알파 아미노산을 뜻한다고 합니다. 네. 대부분 이제 색깔이 없는 결정체를 지니고 물에 잘 녹습니다. 그래서 인체가 단백질을 흡수하면 뭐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고, 분해된 아미노산은 뭐 유전자 정보에 의해서 일정 순서로 재배열돼서 단백질로 합성된다. 그래서 우리 몸의 근육을 만드는 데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이 시험 문제에 가끔 나옵니다. 네. 닌하이드린 반응을 통해서 아미노기와 반응을 하면 적자색의 발색 반응을 유도할 수 있다. 이 부분이 시험 문제 가끔 나옵니다. 자, 두 번째, 단백질. 단백질은 여기 보시면 아미노기하고 똑같은데, 아니, 죄송합니다. 아미노산이랑 똑같은데 여기가 N차죠. 그래서 아미노산이 계속 이렇게 중첩돼서 붙어있는 고분자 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분자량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크겠죠. 그렇죠? 그리고 설명 쭉 읽어보시고요. 네. 한번 이제 내용 이렇게 보시고, 주로 시험 문제 나오는 파트는 이런 이제 반응에 대해서 묻는 시험 문제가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단백질은 이제 그 특유의 정색 반응을 보이는데요. 아래 나와 있는 네 가지 반응이 이제 대표적인 어떤 특유한 색을 보이는 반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건에 맞는 어떤 그 물질을 집어넣었을 때, 네, 이런 색들이 발색이 되면 아, 이 안에 단백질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뷰렛 반응은 네, 기본적으로 이제 시약하고 단백질이랑 반응했을 때 보라색으로 색깔이 이제 주로 발색되는 현상을 이용을 해서 단백질을 검출하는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뷰렛 반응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잔토프로테인 반응은 네, 주로 이제 식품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 유무를 확인하기 위한 그런 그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밀론 반응은 이제 밀론 시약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밀론 시약을 첨가를 하면 단백질이 있는 경우에 이제 하얀색 침전이 생기고, 그걸 약 60에서 70도씨 정도로 가열을 하면 네. 이제 적색이라고 했는데 이제 벽돌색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런 색의 발색이 진행이 된다. 네, 사카구치 반응은 뭐 단백질 용액과 NaOH, 네, 수산화나트륨을 넣었을 때 뭐 결과적으로 붉은색 계열의 반응이 생성이 된다. 그래서 이런 색깔이 이제 나오면 아, 이 안에 단백질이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발색 반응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중 아미노산의 검출 반응은? 아미노산은 닌하이드린 반응을 통해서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네, 꼭 암기해 두시고요. 두 번째 문제, 단백질의 검출에 이용되는 정색 반응이 아닌 것은? 뷰렛, 잔토프로테인, 네, 닌하이드린. 요거는 이제 아미노산인데, 아미노산 검출인데 뭐 단백질 검출이라고 생각해도 되죠. 그쵸? 네. 근데 이제 은거울 반응은 좀 다른 거죠. 네. 은거울 반응은 알데하이드류 CHO 반응기를, 작용기를 갖고 있는 네, 이런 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검출할 때 사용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답은 4번이에요. 3번 잔토프로테인 반응은 단백질과 질산이 작용되는 반응인데 이때 단백질이 무슨 색으로 변화하는가? 네, 여기 보시면 프로테인이잖아요. 이게 단백질이란 뜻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아까 설명해드린 것처럼 이제 식품 속에 포함되어 있는 단백질의 유무를 알기 위한 그런 방법이고, 이때 사용하는 용액이 이제 잔토프로테인 용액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단백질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제 질산을 가하면 백색 침전이 생성이 되고, 그리고 이거를 일정한 온도로 가열을 하면 그때 노란색 이제 반응이 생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답은 황색, 노란색, 답은 4번입니다. 황색, 뭐 같은 표현이죠. 네. 핵심 이론 03, 합성 고분자 화합물. 이 부분은 이제 합성 고분자 화합물질 중에 가장 대표적인 플라스틱과 그리고 이제 합성 섬유, 합성 고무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처음에 나온 것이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제 플라스틱에 관한 내용인데요. 얘는 열 가소성이냐, 열 경화성이냐, 크게 이제 두 가지로 구별을 할 수 있고요. 열 가소성은 뜨거우면 뜨거워질수록 이제 조직이 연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그런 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열을 이용해서 재활용이 가능하고, 그 사슬 구조를 이루고 있어서 분자 간의 결합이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과 충격이 약해서 열을 이용해서 모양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열 가소성 수지의 종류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폴리에틸렌, 여기서 붙은 이 폴리라는 말이 여러 개가 붙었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에틸렌이면, 자, 그 에타니까 이제 에틸렌이니까 탄소가 두 개죠. 그래서 C2H4가 여러 개가 쭉 붙은 것을 우리가 폴리에틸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플라스틱 이름들이 다 어떤 체계가 있습니다. 그냥 보면은 다 똑같은 것 같은데, 그래서 폴리에틸렌이라고 하면 이제 에틸렌이 여러 개가 붙은 거, 폴리프로필렌이라고 하면 프로필렌이 여러 가지가 붙은 거, 이런 식으로 다 이름의 어떤 그 이유가 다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생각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조금 암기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폴리프로필렌. 폴리프로필렌은 여기 보면 에틸렌 분자 구조 중에 이제 수소 원자 자리 하나에 CH3가 결합되어 있는 것이 이제 뭐 수백, 수천, 수만 개가 이제 결합되어 있는 형태이죠. 그래서 외부 충격, 물, 화학약품에 비교적 강하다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용기나 포장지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폴리프로필렌이에요. 폴리스타이렌. 폴리스타이렌은 에틸벤젠에서 수소를 하나 빼고 그것들을 여러 개를 붙여서 만드는 형태라고 합니다. 가볍고 투명한 성질이 있다. 식품 용기에 많이 사용된다. 우리가 보통 이제 스티로폼이라고 얘기하는 게 폴리스타이로폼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거품을 넣어서 제조를 한대요. 실제로 폴리스타이렌에. 그러니까 이 폴리스타이렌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다가 거품을 넣어서 부피를 크게 해서 고형화시킨 것을 스티로폼이라고 합니다. 폴리염화 비닐. 폴리염화 비닐은 부서짐이 없고 물과 화학약품에 강해서 호스나 전선 피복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 물질이죠. 폴리염화 비닐. 그리고 이게 이제 페트인데, 페트에 보면 폴리 에틸렌 테레프탈레이트, 이거 다 약자죠. 그래서 페트병 할 때 그 펫이죠. 투명하고 가볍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죠.
열 경화성 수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 가소성 수지는 첨가중합 반응으로 만들거든요. 근데 열 경화성 수지는 축합 중합 반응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그물 구조가 기본적인 베이스이기 때문에 열에 의해서 형태의 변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죠. 뭐냐면 열 가소성 수지는 열을 가하면 모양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재활용이 가능해요. 근데 열 경화성 수지는 열이 닿으면 닿을수록 뭐 별 반응이 없습니다. 그냥 타요. 그래서 한번 굳어지면 재사용이 불가능하지만 좀 어떤 일정 열까지는 버틸 수 있는 그런 특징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산업적으로 사용하기는 조금 더 좋다. 그래서 일반 그 가정용에서 사용하거나 일반 생활에서 쓰이는 것은 열 경화성이 아닌 열 가소성 수지를 많이 쓰고요. 공업적으로 쓸 땐 열 경화성 수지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열에 강하고 뭐 이런 특징이 있어서 좋다. 그래서 페놀 수지, 요소 수지, 멜라민 수지, 뭐 열 경화성 폴리에스테르, 우리가 생활에서는 이렇게 많이 들어보는 그런 물질의 이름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 산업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페놀 수지는 페놀과 폼알데하이드의 중합체, 요소 수지는 요소와 폼알데하이드, 그리고 이제 멜라민 수지는 멜라민과 폼알데하이드. 다 기준으로 첨가되는 그 물질이 폼알데하이드죠. 그렇죠? 그리고 열 경화성 폴리에스테르는 에스테르 결합을 기본으로 한 중합체, 열에 강하다. 합성 섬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인공적으로 저분자 화합물을 이제 많이 붙여가지고 그 중합이나 축합 반응을 통해서 고분자 화합 섬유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는 옷들이 합성 섬유를 베이스로 만든 옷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옷도 환경오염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옷도 일종의 플라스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합성섬유의 특징은 뭐 저렴하다, 손빨래에 적합하다. 하지만 이런 문제가 있다. 옷 때문에 환경오염이 많이 된다는 사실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적인 합성섬유의 종류 말씀드릴게요. 나일론 굉장히 많죠. 폴리에스테르, 그리고 아크릴로나이트릴, 뭐 이런 합성섬유의 종류가 있다고 하고요. 네. 나일론은 예전에 많이 썼고, 네, 요새는 이제 폴리에스테르를 많이 쓰죠. 그래서 폴리에스테르와 뭐 천연 섬유와 같이 혼합해서 옷을 많이 만듭니다. 폴리비닐 알코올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3. 천연 고무와 합성 고무. 천연 고무는 뭐 나무에서 그 고무 원료를 채취를 한 거죠. 그래서 뭐 천연 고무의 양이 80% 이상이면 천연 라텍스, 그것에 미치지 못하면 합성 라텍스로 구분을 한다고 하고요. 합성 고무는 이제 천연 고무하고는 전혀 다른 물질이죠. 그래서 화학적인 반응, 작용을 통해서 네, 인위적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스타이렌, 뷰타다이엔, 아크릴로나이트릴, 뷰타다이엔, 네오프렌 등의 합성 고무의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스타이렌 뷰타다이엔이라고 하고 가장 많이 사용이 된다. SBR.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산업적으로 사용되는 합성 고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오프렌. 네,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 경화성 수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열 경화성은 열이 닿으면 뭐 형태 변형이 별로 없는 그런 물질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폴리스타이렌을 이제 거품을 넣어서 좀 부풀려서 만든 것이 아까 뭐라고 그랬죠? 스티로폼이라고 했죠. 대표적인 네, 열 가소성 수지입니다. 페놀, 요소, 멜라민 다 이제 경화성 수지에 포함이 됩니다. 아이소프렌, 뷰타다이엔, 클로로프렌, 이것을 무엇을 제조할 때 사용되는가? 합성 고무죠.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 부분은 간단하게 풀 수 있게만 좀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 이론 공사, 유지와 비누. 이 부분은 시험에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어려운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그냥 내용을 한 번씩 읽어보시고 숙지할 수 있게만 해두시면 어떨까 싶어요. 유지는 한마디로 기름이죠. 기름. 네. 동물성 기름이냐, 식물성 기름이냐, 뭐 광물성 기름이냐, 그리고 뭐 특징, 뭐 이런 특징이 있고요. 네. 비누는 이제 때를 제거할 때 사용하는 세정제. 네. 그리고 뭐 특징에 대해서 좀 가끔 묻는 문제가 나와요. 유지도 이제 특징. 네.
그리고 네, 합성세제가 무엇인지. 그래서 문제로 바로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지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름이 냄새가 나죠. 그쵸? 네. 기름은 향이 있습니다. 향이 없다고 하니까 답이 1번이 답이겠죠. 나머지는 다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문제를 통해서 네, 맞출 수 있게, 어차피 기능사 시험이 대부분 이제 문제은행식으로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네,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보시면서 틀리지 않게만 공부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